중국인들이 한국을 여행할 때 꼭 싸가는 명품 못지않은 패션 제품들이 많습니다. 그 중에 휠라는 중국인들 사이에 운동화 하나 사면 비행기 티켓 값은 빠진다는 말이 돌 정도로 구매 필수템입니다. 그런데 정작 중국인들은 휠라가 한국 브랜드인 줄 잘 모르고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중국인들이 한국 브랜드인 줄 몰랐던 대한민국의 글로벌 브랜드가 많은데요. 이런 브랜드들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젠틀몬스터. 젠틀몬스터는 블랙핑크 제니와 제시카 알바, 미란다 커를 비롯해 세계적인 스타들이 착용해 잘 알려진 선글라스입니다. 루이비통, 펜디 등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명품 선글라스 브랜드입니다. 젠틀몬스터는 이천십일 년 법인 스누파이를 설립 후 론칭했습니다. 이천십사 년 별에서 온 그대에서 전지현이 젠틀몬스터를 착용한 이후 아시아 지역에서 인지도가 급상승했습니다. 펜디, 알렉산더 왕, 화웨이 등과 협업도 했습니다. 독창적인 디자인과 마케팅으로 글로벌 럭셔리 그룹 루이비통 모에레네시로부터 투자를 받기도 했습니다. 세계 사십여 개 이상의 직영 매장이 있는 젠틀몬스터의 이천이십일 년 매출은 삼천이백이십억 원입니다. 휠라. 휠라는 이천십구 년 방탄소년단을 글로벌 모델로 계약하면서 더욱 글로벌한 패션 브랜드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휠라는 천구백십일 년 이탈리아에서 설립된 의류 브랜드입니다. 이천삼 년 경영난에 빠진 휠라 본사를 휠라 코리아가 인수했고 체질 개선으로 단기간에 럭셔리 스포츠웨어 브랜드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아시아 시장을 휩쓸고 북미 지역에서도 붐을 일으켜 올해의 브랜드 등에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특히 중국 프리미엄 시장에서 하이엔드 스포츠 브랜드로 나이키, 아디다스와 맞먹는 수준으로 인기가 있습니다. 중국, 홍콩, 마카오, 싱가포르 등에 개점한 매장이 무려 이천이십일 개에 이릅니다. 휠라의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연결 기준 매출액은 이조 이천사백오십오억 원입니다. 엠엘비와 디스커버리. 런닝맨에서 유재석이 쓴 MLB 야구 모자 써보셨습니까? 힙한 중국 젊은이라면 MLB 하나쯤 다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엠엘비가 한국 브랜드인 것을 아는 중국인은 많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엠엘비가 미국 메이저리그 야구를 상징하기 때문이지요. 에프엔에프는 미국 메이저리그와 라이선스 계약을 맺고 엘에이 다저스, 뉴욕 양키즈 등 유명한 야구팀의 이미지를 이용해 엠엘비를 론칭했습니다. 그리고 엠엘비는 이천십구 년부터 중국과 아시아에 진출하여 성공 행진 중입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고전을 면치 못하는 패션계의 엠엘비만은 히트를 치고 있습니다. 증권업계에 따르면 MLB 중국 매출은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 천오백구억 원에 이른다고 합니다. 미국의 다큐멘터리 전문 방송 채널인 디스커버리 아시죠? 이 때문에 패션 브랜드 디스커버리를 미국 브랜드로 착각하곤 합니다. 디스커버리 아웃도어도 에프엔에프의 작품입니다. 공유가 대표 모델로 활동해서 중국에서 더 유명했습니다.
엠엘비와 디스커버리가 미국의 야구와 채널을 상징하다 보니 중국인들은 이 브랜드가 한국 브랜드인 줄 잘 모르고 있다고 합니다. 디스커버리와 엠엘비에 힘입어 에프엔에프의 이천이십일 년 매출액은 구천백이억 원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MCM. 엠씨엠은 천구백칠십육 년 독일 뮌헨에서 태어난 브랜드입니다. 그렇지만 엠씨엠은 이천오 년 성주그룹이 인수했습니다. 처음에는 그렇게 비싼 제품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지속적인 명품 브랜드와 마케팅으로 제품 가격을 올리면서 명품으로 입지를 다졌습니다. 특히 이천십 년 연예인 공항 패션 아이템으로 인기가 높았습니다. 때문에 한국 배우나 가수를 사랑하는 중국인들에게 인기가 높았는데요. 이러한 인기를 배경으로 엠씨엠은 중국인 눈에 맞추어 황금색 징을 아주 많이 박은 가방을 출시하기도 했습니다. 엠씨엠은 중국 산야 국제 면세 쇼핑 복합몰에 매장을 내기도 했습니다. 중국의 한일령 이후로 매출이 감소하고 있긴 하지만 성주 디앤디의 이천이십일 년 매출은 삼천삼백사십칠억 원에 이릅니다. 빈폴. 천구백팔십구 년 설립된 빈폴은 현재 중국인들에게 대단히 인기 있는 한국 패션 브랜드입니다. 세계 명품 브랜드가 즐비한 상하이 디이바이반 백화점에서 빈폴 남성복은 특히나 인기라고 합니다. 이천십이 년 한류를 이끈 김수현과 수지를 전속 모델로 기용해서 중국 팬들을 더욱 열광하게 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드라마 사내 맞선에 인기 배우 김민규가 앰버서더로 활동해 다시 한번 인기 몰이를 하고 있습니다. 중국인들은 명품 못지않은 빈폴의 고급스러움의 매력을 느낀다고 합니다. 가격이 저렴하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명품만큼 비싸지는 않아 접근성도 좋습니다.